자, 아유, 찾았어, 찾았어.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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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아, 좋아졌어. <laughs> 점프도 해, 이제. <laughs> 연어, 연어. 어? 아유, 이렇게 잘 먹는 거야. 응? 야, 이쁜이도 걱정인데 갑자기 이제 고양이가 더 걱정이 됐죠. 오늘 4일차인데 아, 좀 더 좋아졌어야 되는데 어제 뭐 고양이 전용 사료도 주고 그 다음에 물도 많이 줬죠. 그래서 조금 더 좋아졌을 것 같은데 어딨지? 아이고, 이쁜이는 거기 있고. 이쁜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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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꼬였어. 아이고, 꼬였어. 알았어, 알았어. 고양이 어딨어? 어, 잠깐만 기다리세요. 아이고, 뜨거, 뜨거, 뜨거. 냥이 어디 갔어, 냥이? 응? 너 목마른 것 같다, 이쁜이? 응? 일로 와봐. 아이고, 물그릇이 바짝 말랐다. 잠깐만 있어. 오빠가 가서 얼른 물 가져올게. 야, 물그릇이 이게 누가 데펴놨다. 야, 이거 정조 그릇도 아니고. 응? 기다려, 이쁜이. 들어가 있어, 들어가 있어. 너 이거 오빠가 햇빛 가리개로 준 건데, 응? 맨날 올라타고 있으면 어떡해. 응? 어휴, 야, 씨. 어? 이쁜아, 오빠가 마음이 급하다. 야, 물을 막 다 흘리고 온다. 자자자, 빨리 먹어. 어, 시원한 물이에요. 근데 고양이 어디 갔어요? 응? 몰라요? 아유, 저기 새끼들은 저기 아직 잘 있네. 얼마 안 돼가지고 태어난 지. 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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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놈 봐, 저. 어디 갔냐, 진짜? 응? 자, 우리 이쁜이 또 물 먹고 있을 동안에 오빠가 뭐하냐? 어? 또 사료 갖다 줘야지. 아유, 너 사료를 안 먹는다? 이제? 어? 입이 고급이 됐어, 이쁜이. 자, 아유, 찾았어, 찾았어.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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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아, 좋아졌어. <laughs> 점프도 해, 이제. <laughs> 연어, 연어. 어? 아, 야. 오빠 마음이 좀 좋아졌다, 너. 어? 아, 근데 피부병 뭐 바로 안 나아지지. 그렇지? 이 뒷다리도 봐. 아, 이놈 새끼 이거. 너 근데 왜 그랬어? 어? 일로 와. 따라오겠지 뭐. 밥 먹으러 가자. 일로 와. 빨리 와. 아니면 여기 있든가. 어? 오빠가 바꿔줘 올게. 기다리세요. 아, 다행이죠? <laughs> 난 또 걱정했잖아. 제가 자꾸 처음에 눈이 안 보일 때 그때 보셨죠? 길에서 그냥 앉아만 있는 거야. 그러니까 난 차에 치일까봐 그때 그렇게 걱정했는데 다행히 <laughs> 죽진 않았네. 아, 죽을까 걱정이 되는 거예요. 그래 뭐 죽진 않고 잘 살아다닙니다. 잘 살아다니고 이제 점프도 해. 야, 진짜 걷지도 못하고 눈이 안 보여가지고 먹지도 못하고.
고양이 전용 사료가 좋네. 그 다음에 일단 먹어야 돼. 제가 왜 저렇지? 게사료 먹어서 그런 건 아니겠죠? 게사료 같이 먹었어. 지가 이쁘냐고 친하다고. 아, 잠깐 떠들 때가 아니고. 아, 근데 제가 뭐 먹은 것 같기도 해. 하여간 잠깐만요. 좀 먹여야 될 것 같아. 자, 아, 제 차는 이제 개 농장차입니다, 그냥. 응? 자, 요 정도면은 충분할 것 같아. 어우, 똥도 싸, 똥도 싸. 응? 똥도 싸. 어, 저. 오, <laughs> 똥도 싸. 응? 똥도 싸. 야, 똥 쌀 힘이 있다는 건 살만한 거야, 이제. 응? 잘했다, 야. <laughs> 잘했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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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흙 모으는 거야. <laughs> 아, 이제 너 엄청 귀엽다. 일로 와, 이제. 먹어, 이거. 아직도 안 보여? 응. <laughs> 또 비빌라고? 알았어, 알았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야, 이놈아. 이거 밥 먹어, 언제? 응? <laughs> 야, 비벼도 앞에 와서 비벼야지. 어디 엉덩이 가서 비비고 있어요? 일로 오세요. 아우, 너 근데 뭘 먹긴 먹었나 봐. 이렇게 배가 빵빵해. 안 보여? 이거 냄새 맡아봐봐, 이거. 응? 야. 응. 응. <laughs> 야, 먹으라고 주니까, 응? 비비면 어떻게 해. 이거 먹어봐. 빨리 먹어봐. 어. 어, 여기 있네. 응. 몰라, 몰라. 아, 예. 아이고, 그래도 좋아졌다, 야. 응? 야, 오빠는 이제 몰라. 이거 네가 먹던지 말던지 네가 알아서 하세요. 봐봐, 눈 봐봐. 좋아져서 잘 떠지네. <laughs> 뿌니, 잠깐만 있어요. 어? 양이가 아팠잖아. 기다려, 뿌나. 응? 얘 밥 좀 주자, 밥 좀. 잠깐만, 이거 냅두면 이제 먹을 거야. 응. 아이고, 저 강아지 오빠들, 오빠가 아니다, 야. 강아지 언니 오빠들 밥 좀 주고 올게. 먹고 있어, 이거. 알았지? 아이고, 네 엄마는 또 새끼들 또 낳았단다, 야. 어? 네가 이런데, 그지? 참 빠르고 신기하다, 야. 알았어, 알았어. 응. 어라라라라라라라 어라라라라라라라라라 어라라라라라라. 어? 응. 몰라? 이거 몰라? 냄새가 안 나? 아, 얘는 넌 시력도 안 좋아, 후각도 안 좋아, 어? 미각도 안 좋아. 뭐냐 도대체? 응? <laughs> 야, 이 맛있는 걸 네가 어저께 그렇게 잘 먹던 것도 못 먹고, 응? 기다리고 있어. 따라오지 말고 기다리고 있어. 그래, 먹어 그거. 그렇지. 따라오지 말고. 따라오지. 야, 야, 아이고, 오빠 바빠. 전화와. 현장도 가야 돼. 오빠들 밥도 줘야 되고. 여기 있어, 있어, 있어. 따라오지 마. 야, 야, 내가 지금 개 아빠인데 이제 고양이 아빠가 된다. 치탐스, 응? 엉아를 이렇게 애타게 불러요. 아유, 조금만 먹어 너. 응?
이쁜이가 임신했다, 야. <laughs> 야, 이쁜이 물 다 먹었어. 다 먹고 지금 <laughs> 밥을 줘도 안 먹어. 아, 너 땡 펴서 힘들었다. 내가 볼 땐 이쁜아 너. 어? 그러니까 엉아가 이거, 어? 이거 치우지 말라래잖아, 이쁜아. 왜 말을 안 들어 너. 응? 물 갖다 줄게 또. 야, 처음에 물 세 봉지 준 건데 엄청 목이 마른 거지. 토리, 아니, 토리래네, 이쁜이가. 자, 두 봉지 더. 응? 그리고 요거를 어디 갔어? 고양이들도 먹어요. 그러니까 아유, 그냥 더 먹어. 응? 너도, 응, 물 먹고. 응, 일로 와. 물 먹어봐. 응. 그렇지, 그렇지. 응? 너 물 먹어야 돼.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응? 자, 응. 그렇지, 그렇지. <laughs> 어, 이렇게, 이렇게. 응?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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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응? 괜히 어디 다니면서 흙탕물 같은 거 먹지 말고, 이놈아. 응? 응. 아유, 또 소리가 안 나. 나왔었는데 어디 가서 소리가. 냥. 안 나와요. 아유, 너 왜 소리가 또 왜 안 나오냐? 어젠 잘 나와서 내가 기분이 좋았는데. 가자, 그럼 밥 먹으러. 응? 아유, 배고파. 아유, 배고파. 응. 야, 이거 물 먹어봐. 응. 너 물을 안 먹어서 그래. 응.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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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응. 그래. 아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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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빠 가랭이로 들어가면 어떻게 냐, 너. 응? 그래, 다시 나왔어? <laughs> 응. 물 먹어. 응. 아, 야, 오빠도 덥다, 야. 응? 아, 거기가 그늘이어서 갔어요, 글로. 응, 안 먹어? 일로 와, 밥 먹게, 그럼. 일로 와, 밥이라도 빨리 먹잖아. 아이고, 이 새끼 왜 안 먹지? 이거를? 어, 그래. 왔어요? 어. 응. <laughs> 야, 밥을 먹으라니까 거기다 비비고 있어? 어? 너 먹어야지 살아. 냄새도 못 맡고 진짜 미치겠다. 응?
배불러, 배불러. 그래. 이거 네 밥그릇이 아니어서 그런 거야? 어제 먹던 밥그릇에서 줘? 일로 오세요. 그럼. 자, 응? 여기다가 드세요. 여기서. 응? 여기 있잖아요. 이거 뭐예요? 응? 개미들 어제 줘가지고 개미가 많다. <laughs> 이제 네가 알아서 드세요. 응? 알았죠? 오빤 갑니다. 응? 가야 돼요. 아이고, 그렇지, 그렇지. 결국은 먹네. 응? 배부른 게 아니고 냄새를 못 맡아요. 잘 보지도 못하고. 아휴, 이렇게 배고파서 먹는 걸. 응? 안타깝다, 안타까워. 응? 피부병이 많이 좋아지는 것 같아요. 지금 비듬도 덜 나오고 귀도 보면은 이렇게. 아이고, 이놈 새끼. 응? 다리도 그렇죠. 응, 뒤꿈치가. 응. 자, 다리가. 이게 내가 와이프한테 일주일만 잘 먹이면 좋아진다고 했는데 일주일 잘 먹여서 안 좋아지면 안 된다 너. 어? 지금 며칠째? 4일째지? 그럼 제가 앞으로 3일 남았는데 많이 좋아졌어 근데. 응? 진짜 난 너 길에서 객사할까봐 내가 걱정 엄청 했다네. 응? 바쁘다 오빠. 진짜 바쁜데 너 걱정해랴. 응? 이쁜이 걱정하랴. 토리 걱정하랴. 지땀스는 <laughs> 주인이 있어요. <laughs> 저 친구는 온지 튼튼해. 주인도 있고. 아, 이쁜이도 주인이 있는데 그래도 아유, 이렇게 잘 먹는 거야. 응? 아, 그래고 보면 이게 자기 밥그릇이거든. 어제도 여기다 줬어. 그러니까 왜 내 밥그릇에다 안 준 거야? 응? 항의했구나 너. 자, 이제 오빠는 간다. 제가 볼 땐 계속 이제 잘 먹을 것 같아요. 그쵸? 응? 잘 먹어야 된다 너. 응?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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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laughs> 먹어 이제 다시.
<laughs> 오빠가 좋아요? 응? 응? <laughs> 알았어요, 알았어요, 알았어요. 응. <laughs> 어이구, 그랬어요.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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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이 나요, 힘이 나요, 힘이 나요. 어휴, 응?